네, 어제 치러졌던 수능, 방금 보신 것처럼 예상보다 좀 어려워서 수험생들이 당황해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수험생들을 위로하는 올바른 방법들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 또 앞으로의 입시 전략까지도 살펴보겠습니다. 김희동 진학사 입시전략연구소 소장, 최창호 심리학 박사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먼저 이번 수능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저희가 뭐 기사로도 만나봤는데요. 물 수능 논란을 일단 피한 것 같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좀 어려웠다는 얘기가 있네요.
예, 아무래도 이제 그 6월, 9월 달 모의고사가 워낙 쉽기 때문에 학생 입장에서는 또 체감 난이도가 높았을 거고요.
예.
또 상대적으로 또 EBS 연계율은 외형적으로 70% 정도는 유지를 했지만 나온 문항들이 EBS를 벗어났기 때문에 학생 입장에서는 전체적으로 어렵게 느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예.
이게 좀 어려워지다 보면은 상위권 학생들 입장에서는 변별력이 높아져서 좀 혼란이 줄어들겠지만 그렇지 않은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좀 당혹스러울 것 같거든요. 마음이 어떨까요?
일단은 뭐 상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에 큰 변화는 없죠.
예.
근데 이제 중위권 내지는 중상위권에서 이제 굉장히 곤란한 지경에 빠질 수도 있고, 저는 이게 수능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그 문제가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예.
예.
작년 같은 경우는 100점을 맞아도 1등급, 하나만 틀려도 2등급이 돼버리는 이런 시험을 누가 내는 건지 도대체가. 원래 변별력은 좀 정상 분포를 이루면서 이루어져야 되는 게 정상인데 너무 상위권 쪽으로 쉽게 낸다 쉽게 낸다 해놓고서 어렵게 내니까 또 수험생들은 당황하고 또 부모들도 얼마나 혼란스럽겠어요.
예. 예.
심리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뭐 심지어는 시험 전날 삼수생이 죽겠다고 해가지고 마포대교에서 떨어질 뻔한 적도 있고 실제 작년에는 떨어져서 자살한 경우도 있었어요.
예, 예.
네.
그래요. 근데 그 수험생들 듣기 싫은 말 중에 하나가요. 저는 맞는 말 같은데 이게 인생에 있어서 수능이 다가 아니다라고 합니다.
네.
듣기 싫은 말 중에 하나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올바른 그 위로 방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 게 있을까요?
제 조카가 어제 이제 시험을 봤어요.
아, 그러셨습니까?
예, 조카가 시험 봤는데 예상보다 어려웠다라고 하면서 그러고 괜찮아.
네.
또 재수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돌아갈 수도 있는 거지 그랬더니 그건 삼촌 입장이고 <laughs> 심리학자인 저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그 수험생들이 저도 재수도 했고 검정고시도 받고 뭐 그랬는데요.
예. 예, 예.
지나놓고 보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 일일 수도 있거든요.
예.
그리고 지금의 오히려 실패나 좌절이 나중에 인생의 더 큰 동기가 될 수도 있고 또 인생의 전환점이 하나의 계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거기에만 딱 매달리지 말고 여러 사람들하고 대화하고 또 이 고민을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네. 예.
또 정확한 진학 상담이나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직업을 내가 평생 꿈꾸는 분야가 무엇인지를 한번 되새겨보는 그런 계기로 삼아야 될 때가 수능 끝난 지금이죠. 네.
예, 예.
말씀하신 것처럼 수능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지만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수능이라는 하나의 목표만 보고 달려왔기 때문에 이게 끝났을 경우에 그 허탈감을 잘 이렇게 추스리지 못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일단은 뭐 허탈할 수도 있고 공허할 수도 있고 또 이제 이걸 계기로 해서 뭐 또 논술도 대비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면접도 해야 되는 경우 또 진학이 뭐 워낙에 요즘에 어려워져 가지고 우리 전문가분도 나오셨지만은 거기에 따른 대비도 해야 되는데 일단 심리적으로 자기가 긴장했다 딱 풀어졌을 때 오는 이제 허탈감,
예.
네네.
또 목표한 점수가 안 나왔을 때의 좌절, 뭐 그런 것들이 인생이 전부 다 무너지는 것 같은 느낌으로 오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요.
네네.
예.
그러나 그런 것들은 이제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거기도 하고 또 자기가 예상보다 또 시험 성적이 잘 나온 학생들도 있을 거고요.
예.
그래서 다양한 결과가 있을 수 있는데 결코 해서는 안 될 게 혼자서 고민하지 말라는 거죠. 전문가하고 상의도 하고 아니면 뭐 친구들하고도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 필요가 있는데 혼자 결단하다 보면 극단적인 선택까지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걱정이죠.
네, 앞서 말씀하셨습니다만 수능 전후로 사고는 뭐 매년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불행하게도요.
네.
근데 이번에도 이제 어제 수능 보지 않고 수능을 보지도 않고 삼수생이 한강에 가가지고 투신을 시도를 했단 말이에요.
예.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일단은 굉장히 큰 심리적 압박감, 그리고 모의고사를 보고 나서 그게 이제 앞으로 올 것에 대한 예기 불안이라고 하는데 불안을 예측하는 거죠.
예기 불안. 아,
그리고 그 걱정을 미리 이제 하는 건데 사실은 그럴 필요가 없는 게 수능 성적이라는 것이 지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인생이 다는 아니야.
네.
그렇지만 지내놓고 보면 하나의 과정일 뿐이거든요.
예.
근데 이걸 이제 전부 다라고 하고 여기서 실패하면 내 인생이 완전히 끝났다라고 생각하는데 수능에 실패하고 성공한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예? 너무 진짜 그거는 제가 그냥 위로의 말이 아니라 다양한 길, 직업을 선택하지만 나중에는 결국은 뭐냐면 인생의 하나의 과정에 불과하다.
예.
그리고 직업보다는 인생에 내가 사명감, 소명, 또 어렸을 때부터 꿈이 무엇인지를 한번 다시 새겨보고 돌아가는 길도 길이라는 것을 좀 알아야 되겠죠.
예.
네.
인생을 좀 멀리 보는 그런 관점이 생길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예.
어쨌든 수능은 이제 끝났기 때문에 앞으로가 중요하겠죠. 정시 지원에 있어서 전략을 잘 짜야 할 텐데 어떤 조언을 해주시겠습니까?
예, 아무래도 이제 오늘 수험이 어려웠기 때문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좀 탈락한 수험생이 꽤 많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먼저 이제 가채점을 어제 해봤을 겁니다.
예.
네.
그래서 내가 이제 지원하고자 하는 수시 이후에 전형에서 수능 최저가 만족을 하는지 먼저 살펴보고 이제 이번 주말부터 실시하는 대학별고사,
예.
네네.
내가 갈지 안 갈지 이제 먼저 지원을 결정해야 됩니다.
예.
예.
왜냐하면 이제 내 성적이 나왔을 때 정시에 갈 수 있는 수도 있거든요, 그 대학을.
네. 네.
그러면은 그 대학은 이제 배제해놓고 이제 가야 되는 거고요.
예.
혹시 수시를 이제 지원하지 않고 정시만 이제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예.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설명회라든가 대학에서 발표하는 자료들을 통해서 본인한테 가장 유리한 조합을 찾아서 이제 준비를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입시도 전략이라는 말이 틀리지 않은 게 참 여러 가지 정보를 또 검토해서 자신의 진로 설정을 해야 되니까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이 이제 일단 수능이 끝난 직후이기 때문에 그동안 이제 그 스트레스가 많이 누적이 돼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이제 그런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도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뭐 이제 가장 좋은 거는 평소 하고 싶었던 걸 좀 찾아서 좀 하는 것도 이제 좋겠죠. 뭐 뭐 긴장이 있다가 풀어지게 되면은 이제 그 우리가 뭐 마음이 편할 것 같지만은 긴장이 풀어지면서 면역 기능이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건강도 실제적으로 나빠질 수가 있고, 그래서 무리하게 이제 뭐 어제 같은 경우는 분위기가 예전 같으면은 뭐 수능이나 우리 세대 학력고사 끝나면 젊은이들 술집에 많이 몰렸는데 어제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다는 걸 보면 확실히 세대가 바뀌었고요.
예. 예. 네. 예. 예.
그리고 평소에 못 읽었던 책이라든지 영화라든지 아니면 이제 멍 때리기도 좋습니다.
예.
때로는 좀 멍하게도 한번 있어 보기도 하고, 그동안에 못 해왔던 것들을 통해서 심리적인 그 릴렉스를 찾아갈 필요는 반드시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근심과 걱정, 불안 모든 것을 혼자서 떠안고 가지는 마라.
예. 예. 음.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얘기죠. 그러기 위해서는 친구들과 함께 못 봤던 그동안의 영화 몰아보기 그런 것도 괜찮고요.
음.
그리고 이제 뭐 우리 선생님 나와 계시지만은 앞으로 또 이 입시 전략을 짜야 되는 건 이조차도 저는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네. 어.
그냥 심플하게 해서 좀 괜찮은 몇 가지 요소를 고려해서 뽑아야 되는데, 체육관에 그 몰려드는 그 학부모들과 학생들을 보면 정말 이 수능은 누가 설계해서 누가 하는 건지 도대체 이해를 못 하겠어요.
예. 예.
네.
네.
진짜 입시 전략이라는 표현까지 나올 정도로 그 전략이 중요한 것 같은데 그 상위권 학생 또 중위권, 하위권 학생 좀 전략 짜는 방식이 다를 것 같거든요.
예, 아무래도 성적이 좀 다르니까요. 그럴 수 있는데요.
예.
공통적으로는 이제 그 대학별 수능 반영 비율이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아, 예, 예.
예.
먼저 이제 상위권을 말씀을 드리면, 뭐 상위권 학생들은 당연히 이제 학과보다는 이제 대학을 먼저 이제 고려를 하게 되거든요.
네. 예.
예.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그 상위권에 있는 학생들은 이제 다군에 학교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먼저 이제 가나군에 있는 학교를 잘 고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예.
또 하나 중요한 건 이제 그 인문계 같은 경우에는 국영수를 모두 똑같이 반영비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과목만 실패해도 사실은 이제 졸업하기 어려운 거고요. 그다음에 자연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리하고 과탐이 이제 매우 중요한 역할을 이렇게 하기 때문에 상위권 학생들은 거기에 중점을 두고 이제 접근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중하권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요, 아무래도 대학을 고르긴 하지만
네.
예.
학과가 이제 우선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또 문제는 또 뭐냐면 모집 학과별로 또 이게 수능 반영 비율이 다 다릅니다.
학과. 예, 예.
그래서 이제 본인이 전략적으로 이제 잘한 과목 위주로 이제 평가를 받아야 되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인문계 학생들은 국어, 영어가 중요하고요.
어. 예.
예, 예.
자연계는 이제 수학, 영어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올해같이 이제 변별력이 있는 국영수가 전체적으로 되게 중요해졌다 볼 수 있겠고요.
예. 예.
이제 마지막 이제 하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수능 성적이 잘 안 나오다 보니까 대학들도 마찬가지라서 전 과목을 다 반영하지 않고요. 특정 영역만 반영을 합니다. 그래서 뭐 4개 중에서 우리 학교는 한 개만 보겠다. 또 하나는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교과 성적을 반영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3학년 2학기 기말고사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수능 끝나고 지금 아마 학교에서 기말고사를 보고 있을 겁니다.
예, 예.
그 관련해서도 준비를 해주면 전체적으로 아마 올해 정시에서 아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상중하 수준별 입시 전략까지 저희가 살펴봤습니다. 김희동 진학사 입시전략연구소 소장, 최창호 심리학 박사와 함께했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네.